정부에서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주거비용을 지원해주는 다양한 대출 상품이 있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검색왕 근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년들이 집을 마련하기 위한 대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오르기 시작한 집값은 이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대기업 맞벌이 부부라 하더라도 전세를 마련하기 어려운 시대인데 1인 가구로 지내는 청년들에게 내 집 마련은 이제 꿈조차 꿀 수 없는 일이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청년들을 위해 정부에서 보증하는 내 집 마련을 위한 대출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정부에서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주거비용을 지원해주는 다양한 대출 상품이 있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꼭 여러분들에게 맞는 대출 상품에 대한 정보를 얻으셔서 내 집 마련에 성공하길 바랍니다. 주거자금 대출은 크게 월세, 전세, 주택 구입으로 나뉘는데요. 목적별로 어떤 대출 상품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월세로는 주거안정 월세 대출과 취약계층 임차보증금 대출이 있습니다. 주거안정 월세 대출의 경우 금리는 우대형 1.5%, 일반형은 2.5%입니다. 신청 조건은 위와 같습니다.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수급자, 희망키움 통장 가입자라면 960만원 이내 한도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 금액은 월세를 40만원씩 2년 동안 지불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일반형 가입 조건은 연소득 5천만원 이하, 우대형에 해당 안 되는 청년들입니다. 보증금 1억 원 이하, 25평 이하, 월세 60만원 이하 주택이어야만 합니다. 취약계층 임차 보증금 대출의 경우 금리는 연 2.5%입니다. 25평 이하, 임차 보증금 2억 원, 수도권이라면 3억 원 이하 거주 취약계층에게 월세 등에 계약할 때 필요한 보증금을 대출 지원해주는 상품입니다. 취약계층이라 함은 장애인 가구, 한부모 가구, 조손 가구, 다문화 가구, 북한 이탈 주민 가구를 가리키며 이들 중 수혜 요건을 만족시키는 자들에 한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도는 2천만 원이고 임차 보증금의 80% 이내에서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전세자금과 구입대출 목적입니다. 대출 상품 목록으로는 중소, 중견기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 신혼부부 전용 전세 구입 대출, 디딤돌 대출 상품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 청년들을 위한 대출 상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중소 중견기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의 경우 중소 중견기업에 재직 중이고 연소득이 3,500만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 보증금 2억 원, 25평 이하 주택이라면 최대 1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1.2%로 1억을 빌렸을 경우 매월 10만원의 이자를 냅니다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일반형과 청년 전용으로 나뉘는데요 청년 전용은 만 25세 이하의 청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금리 상한이 일반형에 비해 낮으며 한도 또한 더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일반형의 경우에는 임차보증금 2억 원 이하, 전용면적 25평 이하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보증금의 5% 이상을 지불한 자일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년 전용으로 신청한 경우 신청자가 임차보증금 3천만 원 이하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보증금의 5% 이상을 지불한 자인 동시에 연소득이 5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의 경우 만 25세 미만, 연소득 2천만 원 이하이고 무주택 세대주, 그리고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월세 60만 원 이하 주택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 외에 궁금하신 점은 도시주택기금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과 자세한 상담은 국민은행, 기업은행, 농협, 우리은행, 신한은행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출은 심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료 준비라던가 자격 조건에 있어서 공부가 필요한데요 대출 상품 안내를 위한 네이버 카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대출 상품을 받은 후기들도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정보를 얻는 것도 하나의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청년들의 집을 마련하기 위한 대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검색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